뻐끔뻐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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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뻐끔뻐끔. 이 갓나 새끼, 니가 니가 한국의 물고기들을 괴롭히는 쌍놈의 새끼냐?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신애티비의 이신애입니다. 반가워요. 오늘은 전라도 임실에 왔습니다. 빠바바. 짹짹짹짹짹짹짹짹짹짹짹짹. 이 실력자가 오늘 또 한 열 마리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나요? 개떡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야, 그래 여기 뭐가 자꾸 이렇게 비딩이 꿀렁꿀렁 하면서 올라오네요 계속. 설마 벌써?
벌써 잡으셨어요?
아니죠?
벌써 잡으셨어!
오오오! 어, 어, 설마. 와, 야, 야, 뭐야?
잠깐.
야, 이거 뭐야, 개오, 야. 아, 근데, 아, 오바다. 아, 예, 여러분들 방금 잡았는데, 이 수초에 걸렸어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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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잡았어. 뭐야, 너 어떻게 잡았어, 진짜?
Two thousand years later.
잡았어.
벌써? 아니야. 누나 또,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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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진짜 대박.
잡았어, 잡았어.
야, 여기 진짜 미쳤다. 야.
오빠, 오 분 안에 잡았어.
야, 시내.
뻥튀기죠?
야, 야, 잠깐, 뭐야, 야.
잡았어. 따라라. 야, 빼봐.
Nope. 왜 나한테 빼래?
아!
전라도에 저런 짜치는 없는데.
아, 원래 큰데 제가 짜치를 잡은 건가요?
아, 그러니까 지금 이거 어린이집 버스 타고 가는 애를 지금 누나가 납치를 한 거지. 야, 여러분 살아있는 거 보이시죠? 야, 이거 아, 새끼 팔팔하네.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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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거 배스 보이나? 여러분들 지금 보이나? 야,
제 겁니다.
어, 어, 야, 문거 같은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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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스 잡았다, 야, 잡았다, 잡았다. 야, 방금 그놈, 야, 씨, 야, 기가 막히네.
잡았습니다.
야, 이번에 사이즈 괜찮다. 야,
자, 빼줘.
뭐라, 뭐라 시부리 쌌노?
자, 지금 네 마리. 저는 두 마리 잡았고요.
오이씨, 저거 어떡해? 옆으로? 이야. 좀 어디 있었어요?
What the fuck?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어, 뭐야, 뭐야?
한초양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뭐야? 야, 뭐야, 너 차마자 뭐야?
도발해도 아직 입금 전이라 힘이 없어요.
야, 뭐야?
여러분, 잡았습니다!
야, 이게 뭐야? 야, 개, 개오반데? 야, 뭐야, 너 차마자. 야, 여기 진짜 여러분들, 여기 포인트 돈 받고 팝니다.
내가 보기엔 켰나요?
네, 켰어요. 지금 방송이 잠시 이상하게 터졌어요. 핸드폰이 갑자기 꺼졌는데 그런 사이에 배스가 잡혔어요.
어씨.
어? 여기 뒤, 뒤에, 여기 뒤에 걸려서 터졌어요. 여기, 여기, 여기로 날아갔는데?
저쪽으로 가봐야겠다.
아, 그 복근전사님 빠졌다고 그대로 거기 가가지고 깝쳐보겠다고 한번. 진짜 그냥 깝치기만 했네요. 야, 저 정도면 그냥 손으로 던지세요.
아, 무서워. 저쪽, 저쪽.
어?
오, 맞네. 짜치.
어, 그러네. 딱 자치 잡으셨네. 진짜 딱 자치네. 여기 애들이 사이즈가 딱 아담하네. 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말하자마자 잡았어. 야, 그때 진짜 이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두 마리 잡혔어. 아, 근데 진짜 예쁘다. 이거 그림 같아요.
여기에 그거, 그거 노래 깔리면 되겠다. 동해 물가 백두산이.
왁싱하고 싶니? 개새끼야! 어, 뭐라고? 하지 마요.
저렇게 겁이 많은데 왜 저렇게 깝치는 걸까요? 아, 여기가 이렇게 물 나오는 데구나. 아, 여기가 그거네. 뭐야, 바로 물었어? 야, 바로, 야, 야, 이거 사이즈 작네.
야, 여기, 여기. 대박이다.
자, 여기 넣어줄게요. 우리 물통.
아니네. 큰거 잡았다.
와, 저기, 야, 저기 대박인데? 벌써 두 번. 오, 야, 이거, 이거 크다.
와, 크다.
야, 이거 진짜 크다. 이거, 이거, 이건 삼자 아닌가?
삼자. 크다. 오!
오늘 지금 여섯 마리 잡았어요. 진짜 개 오지게 많이 잡았어요. 지금 그리고 여기 밑에 배스가 난리를 치고 있어요. 삼자도 많고. 어, 저기도 있다. 와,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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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오, 설마, 설마, 설마 또 잡았어, 또 잡았어, 또 잡았어. 또 잡았어, 또 잡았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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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야!
야, 기가 막. 야. 와, 와, 뭐야. <laughs> 바로 느나. 야, 진짜 느나다. 야, 이게 느나다, 느나. 오, 또 잡았어, 또 잡았어. 야, 신애너 또, 아, 야, 이번엔 작다, 이번엔 작다, 이번엔 작다. 야, 야, 복구조사님도 세 마리째야, 지금. 야, 미쳤다, 진짜. 여기 제가 볼 때 여기 실내 낚시터네요. 여러분들 여기 실내 낚시터예요. 어, 잡았, 야, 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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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짜치. 야, 열 마리 십수. 또? 야, 진짜 짜치 왕이네, 짜치. 야, 자.
강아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강아지입니다. 이 강아지가 일단 그 배스의 요리를 먹을 친구입니다. 요리를 하기 위해서 손질을 할 거예요.
잠깐만, 잠깐만요.
잠시만요. 벌써 먹고 싶어서 낑낑대고 있습니다.
그건 닭인데.
아, 그래.
야. Nope. 오, 스톱, 스톱. 야. 와, 알.
하나 뺐어.
일단 내려놔요. 어차피 나중에 한 마리 씻으면 되니까. 그 진짜 개 잔인하네요. <laughs> 여러분, 저기에 그래도 배스 한 마리가 살아있거든. 아니, 배스가 두 마리가 살아있거든요. 거기에다 해체한 애를 집어넣었어요. 야, 진짜 인성 개 터졌어요.
아, 제가 좀 이상한 짓 해서 죄송합니다.
Two thousand years later.
강아지 개 탔네. 강아지의 코스 요리죠, 오늘은. 어, 배스 먹방. 배스 먹방입니다. 자, 저는 어, 출발합니다. 일단 빙어 낚싯대를 갖고 왔습니다. 가까운 데서 배스 내장으로 낚시하는 거 한번 해보고. 나 그 생각을 못했어. 내장은 어떻게 걸지? 알을 해볼까, 알? 자, 알. 자, 알. 어머야. 어씨, 알 다 튀어나오는데? 이거 내려가자마자 그냥 빠지겠는데? 됩니다. 될 수 있어요. 냄새 맡고 몰려든다니까?
창의력은 내가 본 사람 중에 누나가 원탑이다 인정.
뭐?
어. 수풀 쪽으로 살살살살 살살살살. 나는 알이다. 맛있는 알이다. 맛있는 알이다. 나는 내장이다. 개떡 같은 소리 하지 마세요. 입질했어.
Nope.
초리대를 봐봐. 올려볼까? 먹튀한 거 아니야? 아, 먹튀했어! 아! 개. 아, 내 알! 아! 뭐야, 이거. 엉켰어. 좀 더 풀어주고. 좀 풀고. 아이! 오케이. 지금 먹튀 당했을까봐 걱정인데? 이거 하는 동안. 오, 잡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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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이거 꽉 줘요! 꽉 줘요! 꽉 줘요! 꽉 줘요! 메기야, 메기! 야, 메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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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기야! 야! 오씨. 야, 근데 나 이거 어떻게 빼지? 자, 여러분들 잠깐. 잠깐만. 여러분! 메기가 잡혔습니다! 오씨, 야, 눈, 이거 어떻게 빼지, 근데? 아, 엄마, 이거 어떡해. <laughs> 아, 이거 어떡해? 어떻게 빼야 되지? 구멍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구멍치기가 통할 것인지. 아, 아쉽게도 구멍치기는 뭔가 부족한 것 같습니다. 내장은 붙어 있는데 구멍치기는 아쉽게 안 되네요.
응. 이거, 이거. 응. 야, 이리와, 이리와. 응. 응. 안 먹어?
개도 안 먹는 배스네요. 어르신, 구독하고 좋아요는 눌러주셔야죠.